이제 그림이 우리에게 남긴 말을 들어볼 시간입니다. 레오나르도의 그림 앞에 서면 마음이 고요해져요. 빛이 그림 속에서 천천히 번지고 어둠이 그것을 감싸지요. 그 순간 느껴지는 것은 신의 기적이 아니라 인간의 숨결이에요. 그는 신의 침묵 속에서 인간의 목소리를 들으려 했지요. 그것이 그의 예술이었어요. 레오나르도는 예술을 구원의 도구로 보지 않았어요. 그는 예술을 이해의 언어로 여겼죠. 신의 이름을 빌리지 않고 인간의 얼굴로 세상을 기록했어요. 빛은 그에게 신의 상징이 아니라 마음의 언어였어요. 그 빛은 진리를 말하기보다 서로를 비추는 따뜻한 손길이었지요. 그림 속의 예수는 더 이상 신의 아들이 아니었어요. 그는 두려움과 슬픔을 가진 한 인간이었죠. 레오나르도는 그 표정을 통해 인간의 고통을 사랑으로 바꾸고 싶었어요. 그는 완벽한 신을 그리지 않았어요. 대신 불완전한 인간을 그렸죠. 그리고 그 불완전함 속에서 완전함을 발견했어요. 예술의 본질은 완벽함이 아니라 이해예요. 우리는 서로를 완벽하게 알 수 없지만 이해하려는 마음 안에서 진심을 느끼죠. 레오나르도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눈으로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껴지는 세상을 그렸죠. 그림을 바라보면 빛이 인물의 얼굴에 닿았다가 천천히 사라져요. 그러나 사라진 빛은 다른 얼굴에서 다시 피어나지요. 그것은 인간이 서로의 마음을 이어주는 방식이었어요. 예술은 바로 그 순환의 기록이었죠. 레오나르도는 말보다 침묵을 믿었어요. 논리보다 감정을 신뢰했죠. 그는 진리를 설명하지 않고 느끼게 했어요. 빛과 그림자 사이에서 태어나는 미묘한 경계의 순간을 포착했죠. 그 경계 속에 인간의 본질이 있었어요. 그림 앞에서 우리는 설명보다 감정을 먼저 느껴요. 이해할 수 없는데도 가슴이 흔들리네요. 그것이 예술의 힘이지요. 예술은 정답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흔들어 놓는 일이었어요. 레오나르도의 그림은 화려하지 않아요. 하지만 오래 바라볼수록 조용한 울림이 깊어지지요. 그 울림은 소리 없는 대화예요. 보는 사람의 마음 안에서 완성되는 그림이었어요. 그는 그런 그림을 믿었죠. 그가 그린 예수의 얼굴은 신의 얼굴이 아니라 인간의 거울이었어요. 슬픔을 품은 눈빛은 우리의 내면을 비추었죠.
우리는 그 눈빛 속에서 자신을 발견했어요. 그것이 예술의 시작이자 끝이었죠. 레오나르도는 그림을 통해 인간의 가능성을 보았어요. 그는 완벽한 신의 질서를 모방하는 대신 불완전한 인간의 감정을 포용했죠. 그는 예술을 통해 인간이 신에게 닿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러나 그것은 신의 영역으로 오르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방식으로 닿는 길이었죠. 예술은 인간을 위로하는 언어였어요. 상처받은 마음을 조용히 감싸는 손길이었죠. 말하지 않아도 전달되는 따뜻함. 그것이 진짜 예술의 본질이었어요. 레오나르도는 예술이 신의 도구가 아닌 인간의 대화임을 보여주었어요. 그는 그림 속에서 인간의 존재 이유를 찾았죠. 빛이 비추는 얼굴마다 서로 다른 감정이 있었지만 모두 연결되어 있었어요. 그 연결이 인간의 세계를 지탱하고 있었죠. 그림 속 빛은 사라지지 않아요. 그 빛은 시대를 넘어 지금 우리의 마음 속에서도 이어지고 있죠. 우리는 그 빛 속에서 다시 인간을 배우고 있어요. 그것이 레오나르도가 남긴 선물이었어요. 예술은 구원이 아니라 이해였어요. 이해는 구원보다 더 깊고 따뜻했죠. 구원은 한 사람을 살리지만 이해는 서로를 살려요. 그래서 예술은 언제나 인간의 이야기였어요. 최후의 만찬은 그렇게 인간을 중심에 두었어요. 신의 자리를 비운 자리에서 인간은 서로를 마주했지요. 그 순간 레오나르도는 깨달았어요. 신의 침묵은 인간의 말로 채워져야 한다는 것을요. 그림을 떠날 때 마음은 조금 달라져요. 처음엔 신비로웠던 빛이 이제는 따뜻한 온기로 남지요. 그 온기가 마음속 깊은 곳에서 조용히 타올라요. 그것이 예술이 인간에게 남긴 불씨였어요. 레오나르도의 예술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누군가를 이해하려 한 적이 있나요? 누군가의 슬픔을 바라본 적이 있나요? 그 질문이 마음속에서 오래 머물지요. 그것이 예술의 진짜 힘이었어요. 예술의 본질은 멀리 있지 않았어요. 그것은 오늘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 있었지요. 빛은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빛은 침묵 속에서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지요. 시간이 흐르며 우리는 같은 장면을 다시 보게 돼요. 처음엔 단순히 아름답다고 생각했던 그림이 어느 날은 슬퍼 보이고 또 다른 날에는 따뜻하게 느껴지죠. 그 변화는 그림이 아니라 나의 마음이 달라졌기 때문이에요.
예술은 그렇게 우리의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죠. 레오나르도의 그림 앞에 서면 젊은 날엔 미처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여요. 그때는 빛의 기술에 감탄했지만 이제는 그 빛이 품은 감정이 느껴지네요. 예수의 얼굴보다 제자들의 표정에서 더 많은 이야기가 전해지지요. 젊은 시절엔 보지 못했던 인간의 복잡한 마음이 나이든 지금엔 선명하게 다가와요. 삶이란 결국 이해의 과정이었어요. 젊을 땐 옳고 그름을 따지느라 바빴지만 나이 들수록 그 경계가 흐려지지요. 미움도 사랑의 그림자였음을 깨닫게 돼요. 후회 속에도 감사가 있었고 고독 속에서도 누군가의 온기가 있었죠. 그것이 삶이 가르쳐준 진실이었어요. 레오나르도의 그림은 그 진실을 조용히 말하고 있어요. 빛이 사라지는 순간에도 희미한 온기가 남아요. 그 온기가 바로 인간의 마음이었죠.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이유는 그 온기가 완전히 꺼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는 그 불씨를 예수의 눈빛 속에 담아두었어요. 최후의 만찬은 이별의 식탁이었지만 동시에 깨달음의 자리였어요. 제자들은 신의 뜻을 몰랐지만 인간의 두려움을 느꼈지요. 그 두려움은 우리 모두의 것이었어요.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낼 때 느끼는 상실과 닮아 있었죠. 그래서 이 그림은 종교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였어요. 빛과 어둠이 교차하는 화면 속에서 우리는 스스로의 인생을 보게 돼요. 찬란했던 순간과 후회의 그림자가 나란히 앉아 있지요. 그러나 레오나르도는 말했어요. 그 모든 것이 하나의 빛으로 이어진다고요. 슬픔과 기쁨이 따로 존재하지 않고 서로를 비추는 관계였죠. 젊을 땐 고통을 피하려 했지만 이제는 그 안에 의미가 있음을 알아요. 고통은 나를 멈추게 하고 그 자리에서 비로소 자신을 마주하게 하죠. 이해와 용서는 그렇게 태어났어요. 그리고 그 순간 인간은 조금 더 깊어졌어요. 그 깊이가 바로 삶의 예술이었어요. 레오나르도는 신의 완벽함보다 인간의 불완전함을 믿었어요. 그가 그린 얼굴들은 모두 달랐지만 그 다름이 아름다웠지요. 누군가는 후회를, 누군가는 사랑을, 누군가는 두려움을 담고 있었어요. 그 다양한 감정들이 함께 모여 하나의 진실이 되었지요. 그것이 인간이라는 존재의 총합이었어요. 그림 속 식탁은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앞에 서는 우리의 시선은 달라졌죠. 젊을 때는 중심의 인물만 보았지만 이제는 주변의 그림자 속에서도 이야기를 읽게 돼요. 그것이 나이 든다는 것의 의미였어요. 세상은 그대로지만 내가 달라졌죠. 레오나르도의 빛은 단순히 사물의 형태를 비추는 빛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인간의 마음속 이해와 용서의 빛이었죠. 그 빛은 상처를 감추지 않고 오히려 그 위에 머물렀어요. 그는 그 상처 속에서 사랑을 보았네요. 그리고 그 사랑이야말로 예술의 본질이라 믿었어요. 이해란 결국 사랑의 또 다른 이름이었어요. 누군가를 완벽히 알 수는 없지만 이해하려는 마음 안에 사랑이 깃들죠. 레오나르도의 그림은 그 사실을 조용히 보여줬어요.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는 시선 속에 그 사랑이 있었죠. 그림을 다시 보면 예수의 손끝에서 퍼진 빛이 제자들을 감싸요. 그리고 그 빛은 화면 밖으로 번져나와 우리의 마음에도 닿지요. 그것은 용서의 빛이었어요. 나 자신을 향한 그리고 타인을 향한 이해의 빛이었어요. 이제 나는 알 것 같아요. 예술은 신을 찾는 일이 아니라 인간을 이해하는 일이었어요. 이해는 용서를 낳고 용서는 평화를 가져왔지요. 그 평화는 세상을 바꾸지 않아도 마음을 바꿔요. 그 마음이 세상을 다시 비추게 되지요. 레오나르도는 그림을 통해 우리에게 말했어요. 신의 자리는 비워도 인간의 마음은 남는다고요. 그 마음이 곧 신의 흔적이었어요. 우리는 서로를 통해 신을 본 것이지요. 그것이 최후의 만찬이 남긴 마지막 깨달음이었어요. 삶을 다시 돌아보면 후회보다 감사가 남아요. 미워했던 일도 지나면 이해로 바뀌지요. 결국 모든 감정은 빛을 향해 흘러가요. 어둠이 깊을수록 그 빛은 선명해졌어요. 그것이 인생의 아름다움이었죠. 레오나르도의 그림은 나에게 묻는 것 같아요. 당신은 용서할 수 있었나요? 당신은 이해할 수 있었나요? 그 질문은 대답보다 오래 머물죠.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나는 조금 더 따뜻해졌어요. 삶의 재해석은 결국 나 자신을 이해하는 과정이었어요. 그림 속 인물들이 그러했듯 우리도 매일의 식탁에서 서로를 마주하고 있죠. 그 눈빛 속에서 우리는 다시 인간을 배우고 있었어요. 그것이 레오나르도가 남긴 가장 조용한 가르침이었죠. 하루의 끝에서 식탁에 앉으면 문득 조용한 마음이 찾아와요. 오늘 하루도 무사히 지나갔다는 안도감과 함께 마음 한구석엔 설명하기 어려운 고요가 남죠. 누군가는 그 시간을 외로움이라 부르지만 또 누군가는 평화라 말해요.
어쩌면 그것이 같은 감정의 다른 이름이었어요. 레오나르도의 그림 속 식탁은 오래전의 이야기였지만 지금 우리의 식탁과 다르지 않아요. 그곳에서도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침묵했죠. 빛은 모든 이에게 똑같이 비쳤지만 각자의 마음은 달랐어요. 그래서 그 식탁은 단순한 마지막 만찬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모인 자리였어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순간 우리는 자신에게 묻죠. 오늘 나는 잘 살았을까요? 사랑하려 애썼을까요? 그 질문 앞에서 마음은 조용해지고 시선은 낮아졌어요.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서로를 바라보게 되었죠. 예수와 제자들이 나눈 식탁의 장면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우리도 매일의 식탁에서 사랑과 용서를 배우고 있었죠. 때로는 서운함이 자리하지만 그 위로 다시 따뜻한 밥 한 그릇이 올라오면 마음은 조금씩 풀려요. 그 단순한 행위 속에 이해가 있었고 용서가 있었어요. 레오나르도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죠. 그는 신의 식탁을 그린 것이 아니라 인간의 식탁을 그렸어요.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서로를 향한 마음이 있는 자리였죠. 그래서 그의 그림은 지금도 낯설지 않았어요. 우리는 그 속에서 가족의 얼굴을 보고 친구의 미소를 떠올렸죠. 그림 속 인물들은 시대를 넘어 우리의 마음을 대신 말하고 있었어요. 어떤 이는 두려움으로 눈을 내리깔았고 어떤 이는 이해하지 못해 혼란스러워했죠. 하지만 모두가 같은 빛 아래 있었어요. 그것은 세상을 나누지 않는 하나의 빛이었어요. 삶이란 결국 함께 앉는 일이에요. 잘난 사람도 실패한 사람도 사랑에 상처 입은 사람도 모두 같은 식탁에 앉죠. 밥을 나누며 웃고 또 마음을 나누며 울어요. 그때 우리는 인간이라는 사실 하나로 연결돼요. 그것이 레오나르도가 말한 구원의 다른 이름이었어요. 젊을 땐 식탁이 그저 식사 자리였지만 나이 들수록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돼요. 그 자리는 말보다 마음이 전해지는 곳이었죠. 함께 밥을 먹는다는 건 서로의 존재를 받아들이는 일이에요. 레오나르도의 빛은 오늘의 식탁에도 머물러 있네요. 창문으로 스며드는 저녁빛이 사람들의 얼굴에 닿을 때 우리는 그 빛 속에서 하루의 온기를 느껴요. 그것이 예수의 손끝에서 번졌던 그 빛과 다르지 않아요. 세월이 흘러도 사랑의 빛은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러 있지요.
삶의 마지막 순간에도 사람은 누군가의 손을 잡고 싶어 하네요. 그 따뜻함이야말로 우리가 살아온 이유이자 마지막 위로였어요. 최후의 만찬은 이별의 장면이었지만 동시에 사랑이 머무는 자리였죠. 그리고 그 사랑은 오늘의 식탁에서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네요. 그림 속에서 예수는 아무 말 없이 제자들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그 눈빛에는 판단이 없었죠. 다만 이해와 용서가 있었어요. 그 침묵의 시선은 지금 우리의 마음에도 닿네요. 서로를 바라볼 때 우리는 그 눈빛을 떠올리죠. 우리는 모두 언젠가 누군가의 기억 속에 남아요. 그 기억이 따뜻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했어요. 레오나르도는 아마도 그렇게 말하고 싶었겠죠. 완벽한 인간은 없었지만 사랑하려는 마음만은 누구에게나 있었어요. 이제 우리의 식탁은 그 의미를 다시 품게 돼요. 누군가는 웃고 누군가는 말이 없지만 그 모두가 한 장면을 완성하죠. 빛은 여전히 식탁 위를 감싸고 시간은 조용히 흘러가네요. 그 평범한 순간 속에 인생의 진심이 담겨 있죠. 예술은 결국 그런 순간을 기억하게 하죠. 신의 기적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만든 기적이었어요. 밥을 함께 나누고 마음을 주고받는 그 순간이야말로 인생의 마지막 선물이었어요. 레오나르도의 그림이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에 남은 이유도 그 때문이었어요. 신비한 빛 때문이 아니라 인간의 온기 때문이었죠. 그림 속의 빛은 현실의 식탁으로 옮겨와 지금 우리의 저녁을 비추고 있어요. 그 빛이 오늘도 우리 곁에 머물러 있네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신의 식탁이 사라져도 인간의 식탁은 남아요. 그것이 삶의 증거이고 사랑의 흔적이지요. 결국 레오나르도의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였어요. 오늘도 그 빛은 우리 식탁 위에 머물러 있네요.